닭고기, 어류, 달걀 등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치즈, 멸치, 저지방 우유 등 뼈를 단단히 하며 칼슘이 풍부한 음식, 그리고 현미, 콩, 과일, 채소, 올리브유 등 순수한 자연식품은 관절에 좋으며 지방과 기름에 튀긴 음식과 설탕, 커피, 담배, 고지방 우유, 짜게 요리된 음식, 그리고 버터, 초콜릿, 소시지, 탄산음료, 사탕, 케이크 등 가공 및 인스턴트 식품은 관절에 해로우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 잘못된 자세로 인해 젊은 척추관절 질환 환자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느 한쪽으로 체중이 기울지 않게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 평상시 척추관절 건강을 위해 척추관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너무 살이 없으신 분들, 마르신 분들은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성이 높습니다. 척추 수술 시에도 어느 정도 살이 있으신 분들이 결과가 좋다고 합니다. 심장이나 당뇨에는 살이 많은 게 안 좋지만 척추만을 생각하면 과도한 비만이 아니라면 살집이 어느 정도 있는 게 좋습니다. 잘 드셔야 하는데요. 잘 먹는 것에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기본은 칼슘, 비타민, 섬유질 등을 꼭 챙기는 겁니다. 멸치, 뱅어포, 미꾸라지 등 뼈째 먹는 생선과 우유와 유제품은 칼슘이 풍부해 허리 디스크에 좋고 해조류, 해산물, 두부와 콩 제품, 새우, 검은깨 등도 좋습니다.
오십 대 이후 중장년층의 경우 자세관리뿐만 아니라 척추관절의 영양 공급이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허리디스크 환자의 경우 수술 후 먹는 음식이 재활치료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먹거리와 척추관절 건강은 중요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검정콩과 아몬드, 두부는 수술 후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돕고 표고버섯은 항암 성분이 있어 디스크 염증에 좋으며 구기자와 오가피, 모과차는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척추에 가장 나쁜 것은 비만으로 인한 하중의 증가입니다. 항상 균형 잡힌 몸을 유지하는 식단과 척추 주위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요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살이 찌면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늘어나 척추관절 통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커피와 탄산음료에 든 카페인, 인스턴트 음식에 든 인산염은 뼈의 칼슘 성분을 빠져나가게 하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척추관절 건강에 좋습니다.